제가 여기 와서 처음에 한꺼번에 마루를 봤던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곳인데요. 야, 여기 있는 시멘트 벽도 다 살리셨네요.
그럼요. 기존의 것을 최대한 많이 살려서 느낌 그대로 좀 보여드리기.
네. 이 지복득 마루가 어떤 컨셉의 샵이냐. 편집샵이더라고요. 편집샵.
맞습니다. 대부분의 마루 샘플들은 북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쪽으로만 보실 수밖에 없는데 강마루, 합판마루, 원목마루 다 취급 가능하고요.
이렇게 지복득 마루 검색하면은 다른 마루도 파시는데 바람이 제일 검색이 많이 돼요.
네.
바람 뭔가요?
모든 마루재들을 다 취급을 하다가 저희만 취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원목 마루를 해보자 해서 바람 시리즈를 만들게 된 거고요.
아, 그러니까 괜찮은 걸 select해서 가져오셨는데 우리 고유의 브랜드를 만들자.
그렇죠. 맞아요. 저희 고유의 바람 시리즈가 탄생이 됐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철, 돌, 나무 이런 걸 다 조화시키시고 집안에도 자연을 들여오자.
맞아요.
그중에 하나 바람이래요. 근데 저도 정말 이 마루를 걸으면서 우리 집이 좀 예뻤으면 하는 마음. 지복득 대표님이 생전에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 하셨더라고요. 마루를 고르는 것은 배우자를 고르는 것과 같다.
네.
왜냐면 집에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공사를 할 때 바꾸기 제일 어렵잖아요.
맞아요.
질리고 이런 것보다는 은은하게, 그런 건 사실 자연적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지복득 마루를 가장 유명하게 했던 모델이 여기 있을 거예요.
네. 계시면 C# 1803.
C18, 바람 시리즈.
네.
딱 봤을 때 지복득 마루구나 딱 알게 했던 마루가 이거였고, 저도 이것 때문에 사실 왔었어요.
맞아요.
이거 다 만드시는 거라고 그러던데, 맞나요?
<laughs> 그렇죠. 일부러 더 좀 러프하게 옹이를 더 파서 만드는 경우들도 있고요. 가로결 무늬도 넣어서 촉감을 조금 더 느끼실 수 있게끔.
네. 깔면은 되게 한옥 느낌 나고 멋있어요. 툇마루 같고. 우리 집 온 사람이 지복득 마루인 걸 알았으면 좋겠다. <laughs> 바람 시리즈에서 C1803.
03번. 네.
저는 사실 white and oak 인테리어를 했는데요. 처음에 1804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요즘에 이거 많이 하세요. 내추럴 오크를 찾으신다면은 1804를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맞아요.
보통 몇 센티부터를 광폭이라고 하나요?
190폭서부터 광폭으로 얘기를 하시고요.
아, 네.
중폭은 165폭, 150폭 정도 얘기하시고요.
네. 아, 광폭이 더 비쌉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광폭이 왜 비싸지? 왜냐면 나무가 작으면 더 잘게 잘게 잘라야 되니까 가공이 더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근데 왜 그런가요?
190폭, 240폭, 260폭, 300폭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런 큰 나무들을 제재를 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원자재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나무를 키울 수 있는 만큼의 시간과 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비싸다.
그렇죠.
근데 저는 이거를 안 했어요.
네.
되게 예쁜 마루예요. 이것도 예쁜 마루인데 제가 이걸 쫙 깔아놓고 봤는데 그 옹이가 되게 노골적으로 있는 거는 좀 용기가 안 나고, 저는 좋았거든요. 근데 저희 딸이 오더니 자기는 없었으면 좋겠대요. 근데 이거는 취향 차이다.
맞습니다.
마루를 고르러 와보면 이렇게 옹이 없는 것들이 같은 모델에서 조금 더 비싸요.
네, 맞아요.
이유가 있을까요?
나무에서 옹이 없는 부분들을 선별을 해서 나오다 보니까 단가가 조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해외 브랜드랑 이제 미팅을 했을 때 거기서 하셨던 말씀은 한국 소비자들이 더 옹이가 없는 걸 좋아한대요.
네.
그냥 깨끗한 거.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 트렌드가 미니멀, 북유럽풍으로 가다 보니까 잔잔한 거.
맞습니다.
A1801가 굉장히 뽀얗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옹이가 거의 없는 AB grade 제품입니다.
예. 하나도 없는. 굉장히 밝네요. 밝은 마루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까시면 된다.
네. 옹이가 거의 없고 밝은 마루 원하실 때 190폭에 단판 3mm.
예. 18은 네.
네.
아, 그런 기준이구나. 제 지인들이 많이 쓴 걸 좀 보여드릴게요.
네네.
17 시리즈도 많이 써요.
네, 이 제품은 18 시리즈랑 조금 다르게 같은 폭과 길이를 가지고 있지만 원목 단판 두께가 아까 네, 2mm로 되어 있어요.
네. 더 얇아요. 아, 그러면 17, 18, 19로 갈수록 더 두꺼워지는 건가요?
두껍기도 하고 자재 폭이랑 길이가 커지기 4mm 정도, 5mm 정도까지는 괜찮다고는 하는데 그 이상 올라가면 아무래도 자연재이기 때문에 하자 틀어질 수도 있고 이제 습의 영향도 많이 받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아, 쓰는 데는 어때요? 네. 틀어질 수 있는. 아, 그럼 원목마루를 고를 때 너무 두껍다고 좋은 것도 아니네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기준은 조금씩 다르니까요.
네.
네. 네, 3mm, 4mm만 돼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지금 현재 지복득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1804.
아까 보여드렸던 1804 그 이전에는 C1803 제품.
17. 예. 우리 빈도님들한테 마루의 톤 정하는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네네네. 마루 색상만 딱 정하기보다는 벽에 도장으로 가시는지 도장 색상은 어떤지 아니면 벽지로 가셨을 때 벽지 색상은 어떤지 모든 게 좀 조화를 이루어야지 예쁘거든요.
네. 네.
마루를 먼저 선택하시더라도 나머지 이제 벽 부분과 같이 맞닿는 부분들까지도 신경을 좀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요새 또 보니까 어두운 거 보면 고급스러운 거예요.
시공해놓고 나면 너무 고급스럽죠.
네.
너무 이쁘고. 내추럴 톤을 선호하시는 이유가 선택을 잘 못하실 때도 아, 그럼 이거는 시공을 해놓으면 문제는 없겠다 하시는 분들이 좀 많긴 한데, 네, 그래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될 뿐이지 조금 용기 있으신 분들은 이거보다 더 진한 제품들도 많이 선택하세요.
아니, 이게 내추럴 오크는 기본, 기본. 예. 예. 저희 우리 미쿡 언니가 지복득에서도 가성비 있게 16.5cm를 선택했어요. 근데 이건 모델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오셔서 눈으로 추천을 해달라.
네,
그래서 조수빈 TV에 나온 마루 뭐냐? 예.
맞아요. 165폭 오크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팁을 드리면 저희 집 평수 좀 크거든요. 그래서 광폭을 선택했는데 좀 평수 작으신 분들은 물론 광폭 가면 멋있지만 저는 오히려 너무 마루가 압도적인 느낌보다는 이 정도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약간 노란 느낌이 아닌가 되게 걱정했거든요, 우리가. 근데 이 내추럴 오크는 햇볕을 받았을 때 또 시간에 따라서 계속 변화하는 모습이 되게 좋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아침에 보는 오크가 다르고 점심 때 보는 오크가 다르고 밤에 보는 오크가 달라요. <gasps> 야, 하나 가져가도 되나요? <laughs> 강마루도 취급을 하시는구나.
<laughs> 샘플 이렇게 해서. 네, 그럼요.
이 친구는 얼마인가요?
10만 원 초중반.
와, 확 내려가네요.
그렇죠.
이게 딱 보시면 강마루는 이렇게 경계가 뚜렷하게 보이죠? 그리고 원목마루는
원목마루도 V컷이 있긴 한데 이제 아무래도
좀 자연스럽게. 이게 보기에는 그래도 되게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한 해 한 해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인간이 도시 속에 살면서 자연과 점점 멀어지는데 이 발을 통해서 느낀다는 거, 비록 죽은 나무지만, 그리고 죽은 나무가 아니라는 생각도 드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습해지면 습해진 대로 뽀송해지고.
예, 나무는 죽어서도 숨을 쉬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습도 조절 부분에서도 원목마루가 좀 탁월한 부분이
그게 강마루랑 얘의 차이였던 것 같아. 그 눈으로 보이는 거, 뭐 비싸 보이는 거, 럭셔리한 것 때문에 원목마루 선택하는 건 아니었던 것 같아.
125포, 165포, 220포.
이게 제일, 저 이거 하고 싶었는데
네.
비싸. <laughs> 이게 3188이 제가 보니까 제일 고급스럽게 깔아본 거 보니까 이게 확실히 다른 달라요.
옹이가 없는 제품이다 보니까 거의.
아, 3188 옹이가 진짜 없네요.
네.
자, 이게 가장 나무 중에 가장 <laughs> 비싸다는 티크가 좀 붉은기가 강하네요.
티크! 네.
원래 그런 건지.
네, 원래 그렇고요.
티크가 비싼 이유는 뭐예요? 티크라는 수종이 좀 희귀한가요?
수종 때문에도 그렇고 이제 원자재 가격.
예. 왜냐면 그 가구 중에서도 로즈우드라고 하는 그 나무가 또 있어요. 로즈우드는 아예 벨 수 없게 금지를 시켜놨더라고요. 그래서 빈티지 가구 가면은 로즈우드로 만든 건 확 가격이 비싸지는데 티크도 제 생각에는 머지않아. 우리 사는 동안. 예. 예.
한동안 저희도 들어오지 못했었어요.
가구를 선별할 때 저 되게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실장님한테 나 티크가 로망이긴 하다.
네.
근데 붉어서 어떨지 모르겠다 했더니 저한테 팁은 오크 마루에다가 티크 계열 가구를 하면 굉장히 고급스럽다.
맞아요. 국룰입니다.
아, 국룰인가요?
<laughs>
2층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1층보다 좀 밝은 느낌으로 하셨네요.
네, 아무래도 1층에서 상담하시다가 2층에서 항상 바닥에 항상 이렇게 놓고 상담을 해드리거든요.
네. <gasps> 너무 영롱해!
<laughs>
저 이렇게 골랐어요, 저도. 꿀팁이 있는데 지복득 마루든 어느 마루든 가실 때 바닥에 깔아보셔야 되잖아요.
네. 무조건이요.
햇살이 좋은 시간에 오십시오. 예. 이게요, 아까 우리 아래에서 봤던 그 마루들이에요.
네, 맞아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색깔이 무슨 색인지 아세요?
어떤 색일까요?
흰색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 건축가가 흰색이야말로 가장 다채로운 색깔이다. 왜냐하면은 시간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기 때문이고 어떤 색깔이든지 흡수할 수 있는 게 화이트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럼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색깔인 흰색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마감재는 무엇인가 했을 때 나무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드.
왜냐하면 자연 속에서 나무는 안 어울리는 색깔이 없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밟아볼 수 있죠, 고객들도.
그럼요. 네.
와. 저도 이렇게 밟아봤습니다. 저희 집에서도 이렇게 맨날 밟고 다니고, 제가 예전에 강마루에 살 때는 자꾸 슬리퍼나 양말을 찾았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일부 이 느낌이 좋으니까 밟아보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되게 뽀송뽀송해. 이 묶음씩 같은 모델인가 봐요.
3장, 4장, 4장.
네, 얘는 뭐예요?
1700입니다.
1700.
네.
얘는 옹이가 있어요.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짧은 걸로 보면 옹이가 얼마나 있는지 가늠이 안 되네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여러 장을 보셔야 돼요. 원장으로.
얘는요?
1702번이요.
1702, 27, 아,
1801번.
네, 아래에서 네, 옹이 없었던 18 시리즈.
1801. 얘가 제일 뽀얗다.
네.
여기 가장 인기 있는 건 뭔가요?
아니요, 지금은 1700이 내추럴 컬러이기 때문에 예.
아, 요거.
네.
아, 자, 그러면 제가 고른 18001, 1804 하려다가 막판에 틀었어요. 제가 깐 마루는 아주 깨끗하게 깔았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집은 아주 깔끔한 느낌이 되었고요. 다음에 인테리어 한다면 요즘엔 저는 짙은 것도 예뻐 보이고 다음엔 좀 대놓고 옹이를 해보고 싶긴 해요.
네.
예. 모든 분들이 그러실 테지만 요즘에 워낙 값이 올라서 인테리어 하는데 정말 큰 돈이 들어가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하실 때 마음이 집을 예쁘게 한다는 마음보다 망하면 안 된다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깔아보신 분들은 만족도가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만족도 다 좋으세요.
와, 여기 창고인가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모든 제품들을 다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수종별로 3장씩, 4장씩 이제 여기서 꺼내서 자연 채광에서 보여드리고 조명이 있는 곳에서 보여드려도 되고. 네.
야. 야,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봐도 비싸 보이네요.
네, 유럽제 제품이고요. 300폭이고요.
<gasps> 이게?
네, 길이는 2750.
그럼 이거는 몇 장 안 깔아도 되겠네요.
<laughs> 그럼요.
그쵸? 장수는 이게 얼마 정도?
이거 금액이 좀 많이 비싸요. 100만 원대.
저는 궁금한 게 나무, 마루 색깔 있잖아요.
네.
이거 색깔은 색깔을 내시는 건가요? 아니면 나무 수종에 따른 색깔이 결정되는 건가요?
아, 대부분은 오크 내추럴 컬러에서 색감을 내는 거예요.
네. 아, 요렇게 진해지는 거는 저는 이 공간이 너무 행복해.
네. 네.
나무에 둘러싸인 느낌. 제가 나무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산의 압박 때문에 가구에서 붙박이장 같은 거를 나무를 그렇게 많이 쓰지 못했는데 재벌이 된다면 <laughs> 저는 진짜 변기 빼고 다 나무로 하고 싶어요.
네.
네. 그게 도시에서 내가 여유를 찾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유럽, 이것도 되게
네, 같은 회사 제품이에요. 네.
되게 마루가 끝이 없네.
그럼요.
고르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그 모델만 <laughs> 하셔도 안전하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혹시
그리고 오시면 뭐 전문 상담 있으니까요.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가장 비싼 마루.
네. 가장 비싼 마루 저희 AB 요번에 들여온 제품 한번 보여드릴까요? 바닥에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이게 저희밖에 없는데 유럽제 중에서도 AB 옹이 없는 300폭에 2750에
예. 예. 아. 와, 야, 이거 하니까 내가 미님이 된 것 같아. 와. 근데 저 뭐 감촉은 저희 집에 있는 거 똑같은데요.
비슷합니다.
예.
<laughs> 네.
폭과 길이가 압도적으로 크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크면 클수록 집에 분절이 적어지니까 더 미니멀한 느낌이 나겠네요.
그렇죠.
이게 얼마?
이거 금액은 많이 높습니다.
예.
아까보다 조금 더 위로. <laughs>
와.
<laughs> 심지어 옹이가 없잖아요. 이렇게 큰 나무 마루에.
네. 그렇죠.
네.
빈둥님들, 우리 빈둥님들은 능력 되시잖아요.
<laughs>
저희 처음 select하셨다고 합니다. 조수빈 TV에서 통 크게 한 분 구매하시고 제보 주세요. 찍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나 안 돼. <laughs> 그럼 원목마루는 따로 관리를 뭐 해야 된다는 건 없다.
꼭 그냥 편하게 쓰시다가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네.
한 2, 3년 정도 쓰시다가 뭐 장기스 생기고 뭐 하잖아요.
네. 네. 네.
오염도 좀 생기고 그러면 클리닝 업체들도 많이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아니면 클리닝 제품은 사서 직접 닦으셔도 되고.
이렇게 오늘 제가 좋아하는 <laughs> 원목마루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함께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빈둥님들 똑같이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놨고요.
네.
<laughs> 팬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 17, 18, 19, 3188 그 정도만 기억하셔도 여러분 실패하지 않는 원목마루 고르실 것 같고요.
네, 충분하시죠.
제가 이렇게 추리기까지 몇 달 동안 정말 검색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상담을 해주시겠지만 워낙 마루가 많아서 사실 좀 제 입장에서는 혼란이 많이 오더라고요. 오늘 조수빈 TV 보시고 아, 그 모델 보여주세요 하시면 최소한 망하지 않는 인테리어, 예쁜 인테리어가 완성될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안 보시는군요.
<laughs> 구독, 좋아요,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